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。 게으르미です。今日は갓덴스시 파티じゃなくて 방울토마토 시식회. 자, 유지궁에 만드는 어, 다이소 방울토마토 맛이 어떤지 여러분 하나씩 잡아주세요. 와! 자, 하나 둘 셋로 먹어볼까요? 소리만 나면 됩니다. 하나 둘 셋. 음, 음,
음, 달다. 맛있어요.
어, 부드럽고 좋은데요?
음.
유주씨 어떠신가요? 말로 해주세요.
자신이 직접 키운 토마토를 수확해서 먹은 소감이 어떠십니까?
수박 맛에 가까워요.
수박 맛에 가까워요.
수박 맛에 가까워요?
아, 그 정도, 그만 맛이.
그만큼 시원하고 달다는 뜻이죠?
어, 그러네요. 자, 방울토마토 대성공.
예.
예. 오늘은 여기까지. 잘 먹겠습니다. 이타다키마스.